안녕하십니까. 현재 시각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아침 6시 46분입니다. 자, 오늘이 서울의 중심 남산 해발 262m 고지인데요. 남산에 있는 서울의 랜드마크 YTN서울타워 준공 50주년입니다. 자, 제가 살고 있는 잠실에 롯데월드타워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서울의 랜드마크일 뿐만 아니라 지난 50년 동안 서울의 상징으로 역할을 했던 YTN 서울타워 오늘 준공 50주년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롯데월드타워는 2016년 말에 준공이 됐는데요. YTN 서울타워는 지금부터 50년 전인 1975년에 준공이 됐습니다. 우리 한양도성 순성길이라고 사적 10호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경복궁을 중심으로 남쪽에 남산, 북쪽에 북악산, 동쪽에 낙산, 서쪽에 인왕산을 연결하는 한양도성 순성길 18.6km. 제가 3년 전에 두 차례에 걸쳐서 18.6km를 10시간 20분씩 종주를 했었는데요. 그 중에 한 축을 형성하는 게 남산입니다. 그래서 남산의 그 순성길 사적 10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한양도성 순성길을 한번 투어하시면서 남산 YTN 서울타워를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풍납동 사거리입니다. <laughs> 자, 이제 그야말로 폭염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지금 과거에 가장 더웠던 시기가 지금부터 31년 전인 1994년 7월 8일에 김일성이 사망했는데요. 그때 가장 더웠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기록에 버금가는 기록이 올해 7월 폭염이라고 합니다. 자, 7월의 평균 기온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1994년이고요. 두 번째로 높은 때가 바로 올해 2025년도 7월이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역대급 폭염 열대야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